중국 부동산 시장에 메가톤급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부동산 개발업체 컨트리가든이 디폴트 위기에 처했으며 중국 당국이 부동산 관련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현재 컨트리가든은 올해 상반기에만 최대 십조 원 규모의 손실을 기록했으며 글로벌 신용평가사 무디스는 디폴트 위기인 컨트리가든의 신용등급을 칠 단계나 낮췄습니다. 신용등급 비일에서 떨어진 C 등급은 사실상 파산 위험이 높은 수준입니다. 컨트리가든의 사업 규모가 이 년 전 시장에 충격을 준 헝다그룹보다 네 배나 큰 상황이어서 실제 디폴트가 발생하면 중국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컨트리가든은 현재 채무 구조조정 움직임 등을 나타냈지만 주식시장에서 주가는 사상 최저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중국 증권감독위원회는 긴급대책을 논의했지만 쉽게 해결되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컨트리가든은 지난 팔월 육일 만기가 도래한 채권에 대한 이자를 상환하지 못했으며 삼십 일간의 유예기간이 지나도 이자를 갚지 못하면 디폴트 처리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